반갑습니다, 여러분. 어, 강원도 무당 나린 신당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어, 제가 이 뱀띠분들 어, 구월 또 하반기 운세를 한번 어, 제가 뽑아봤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덥죠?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요. 어, 오늘은 어, 제가 또 이렇게 신점 또 타로 어, 샵을 열어서 오늘은 법당이 아닌 곳에서 어, 방송을 또 이렇게 키게 됐습니다. 아, 시작이 있다면 끝이 있다. 어, 시작이 있다면 끝이 있다라는 얘기는요, 지금 모든 것을 시작을 할 시기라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어, 뭔가 새로운 장사, 사업 운으로서는 굉장히 대길한 운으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하반기 이 구월에는요, 여러분들이 이제 어, 귀인이 좀 따르는 운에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, 어떠한 것을 하더라도 나를 도와줄 어떤 귀인이 어, 이 동서남북으로다가 이렇게 봤을 때 사방에 내 귀인이 있다라는 것은 내가 장사를 하던 사업을 하던 손님이 따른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 어, 우리가 이제 귀인이 따른다. 그리고 손님이 따른다. 그럼 당연히 금전이 따르겠죠, <laughs> 여러분들. 어, 그래서 금전운도 굉장히 상승을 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사방에서 나를 찾아온다. 그러다 보니 기쁜 일이 가득하다라고 보입니다. 다만 가족분 중에 환자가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자손으로서는 근심을 할 일이 아직까지는 좀 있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고심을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. 약간 어, 주변에서 나를 조금 어, 도와주지 않는다. 이것은 먼 게 아니라 내 가족이라는 얘기거든요. 나는 뭔가를 열심히 해 나아가고 있지만 내 가족들은 뭔가 문제가 하나 둘씩 발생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으로 마음고생은 조금 있다라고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 오랫동안 조금 연락이 뜸한 사람들과 다시 연락이 이어지는 운으로 나옵니다. 물론 이럴 때 재회 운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요, 아무래도 상담을 직접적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먼 거리 여행을 할 일도 생긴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행 계획이 어, 또 다시 이렇게 어, 생각을 하고 또 움직일 일이 발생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. 차 조심은 조금 하시는 게 좋고요. 사고 수는 아직까지는 어, 나간 상태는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새롭게 시작한 일들만 신경 쓰시면 금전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나오고요. 또 금전의 대출 문제가 엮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어렵지 않게 고비를 잘 헤쳐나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. 좋은 숫자는 삼하고 칠이 보입니다. 그래서 번호를 혹시 새롭게 선정하실 일이 있으면 어, 삼하고 칠이라는 숫자를 넣어주시면 아무래도 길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런데 어, 새로운 장사 사업을 하시다 보면 동업을 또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동업은 아무래도 힘이 들다라고 나오고요. 금전적으로는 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동업은 금물이라고 나옵니다. 그리고 투자를 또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인데 투자보다는 지금은 금전을 벌어들여야 되는 그런 시기인 걸로 보이기 때문에 투자도 금물이라고 나옵니다. 그리고 건강운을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건강은 과로 피로를 조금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또 오장육부로다가 보시면 약간 위경련이나 어, 또 그리고 대장 쪽으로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어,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이 날인 신당은요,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, 기도를 하는 무당이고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어, 진짜 긴박한 어, 상담을 하시려면 전화 상담도 가능하시니까 먼 곳에 있는 분들은 전화 상담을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어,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그냥 오늘 하루뿐만이 아니라 그냥 하루하루를 사실 때 좋은 생각하시고 또 좋은 일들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